창조적인 일에 계기가 되는 기발한 착상이나 자극을 일컫는 영감은 제게는 조금 다르게 시작됩니다. 어쩌면 제 일상이 제 작품의 영감을 대변한다고 볼 수 있는데 실제 제 일상은 말 그대로 일상적이고 반복적입니다. 다만 이처럼 반복적인 생활은 저를 아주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저는 그 속에서 저만의 생각으로 늘 가득 차 있는데 그 생각들은 스스로 생명력을 가지고 제 안쪽을 향해 또는 바깥쪽을 향해 움직임을 지속하다가 어느새 축적된 일상의 미세한 자극 또는 변화들과 마주하는 순간 비로소 작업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. 하루가 끝나고 한 주, 한 달, 한 해가 끝나도 다음이 그 다음이 돌아오는 것처럼 반복되는 일상은 시작도 끝도 지속도 멈춤도 상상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도 특별할 것 없는 일상생활의 반복은 제게 아주 특별한 영감이 되어 작품을 만드는 모든 과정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.